자, 중국, 상하이, 베이징 문 닫았죠. 못 들어가게 합니다. 뭔가 수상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코로나 불능 사태, 그리고 뭔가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이거 큰일 났습니다. 중국 때문에 심각해요. 응? 중국의 성장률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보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렇게 되면 외국인 다 탈출하고 뭐 기업들은 이미 탈출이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그래 탈출이 시작이 됐는데 외국인 주식 다 탈출하고 그러면 누구한테 손해가 오나요? 한국, 우리나라, 우리나라의 이 중국 수출이 삼십 퍼센트인데 얼마나 심각한 일이 벌어질지 여러분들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중국을 또 머리에다가 좀 누우시면서 공부하실 적에 중국은 어떻게 되고 있나 이런 걸 보셔야 됩니다. 자, 아시안게임 연기. 아시안게임 왜 연기를 할까요? 뭐 그렇다고 아시안게임까지 연기할 일이 있을까? 이런 수상한 생각을 갖고 있는 전문가를 비롯해 저 또한 그렇습니다. 왜 이러나 중국이? 왜 아시안게임을 전격 연기까지 하면서 이래야 하는가? 뭔가 수상한 게 있는 게 아닌가? 그것은 뭔가 중국 쇼크. 예? 중국 재정 적자가 천구백오십 조 적자가 났고요. 달러 보유액은 세계에서 일 위지만 빠져나가면 금방 순식간에 빠져나간다는 거. 예? 외국인 기업 이탈. 아, 이거 정말 예, 중국 쇼크는 우리나라에 상당한 부담이 줄 것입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헝다. 여러분들 헝다 기억나시죠? 혹시라도 헝다처럼 헝다처럼 여러 기업이 무너져서 오는 충격. 오, 또 그렇게 되는 게 아닌가. 헝다 하나 가지고도 휘청거렸었어요. 사실 우리가 못 봐서 그렇지 쉬쉬하고 넘어간 게 맞죠. 믿을 놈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예? 정직하고 정확하게 신문 보도를 하고 있는 그런 작자들이 별로 없는 거죠. 개뿔 알지도 못하고 속속이 들여다보고 얘기해봤자 주식이나 부동산 하는 애들은 휙 잘못 얘기했다 부동산 떨어지고 주식 폭락하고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큰일 나기 때문에 입을 딱 닫고 모르는 척. 난 몰라요. 이러는 거죠. 중국도 이러는데 미국을 보십시오. 미국은 무역 적자, 소비자 적자, 경상수지 적자, 재정수지 적자, 전부 적자야. <laughs> 그리고 물가 폭등은 지금 팔 점 오까지 올라갔죠. 제가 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것이라는데 지금 현장에서 느끼는 건 십 퍼센트. 물가 폭등이 구 퍼센트다. 팔 점 오인데 구 퍼센트까지 바라보고요. 천구백팔십 년 십사 퍼센트 이후 그래서 들여다보니까 천구백팔십 년도에 십사 퍼센트까지 물가 폭등이 있었습니다. 아, 이거 대단했죠? 그 다음에 요번에 처음이라는 말을 지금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십 퍼센트는 훅 넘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자, 여기다 금리 인상 빅 스텝이 유월, 칠월 계속 이루어지면서요. 제가 볼 적에는 성장률 둔화가, 무역, 적자 이런 것들이 아마 압박으로 오면서 미국에 이제는 더블 딥까지도 지금 보고 있다. 아, 여러분들이 그 더블 딥에 대한 내용을, 어, 좀 모르실 것 같아서 주식하시는 분들은 좀, 어, 내용상으로는 증시 경원의 하락장에서 떨어지는 칼을 잡지 마라. 네? 더블 딥이라는 게 증시 경원에 떨어지는, 떨어지는 하락장을 잡지 마라. 제가 베어 마켓이라는 말씀 한번 드렸죠. 베어 마켓. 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아니고 또 이렇게 더블 딥입니다. 어? 어 떨어지는 것 같은데 어? 어 이거 다 장난이죠. 장난질, 장난질. 누가 장난질합니까? 기관 애들하고 외국 애들이 장난질. 더블 딥. 올라가는데 이게 올라가, 올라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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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날 무렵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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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떨어져서 다시 또 올라. 이게 더블 딥. 그래서 베어 마켓 떨어지는 것 같은데 그때 어 이게 되게 싸다. 그리고 확 휘어잡는. 네, 잡자. 잡아놓고 보자. 그런데 더 떨어져. <laughs> 엄청나게 바닥을 칠지도 모른다. 어, 내일 뭐 주식이 너무 많이, 미국 주식이 이틀 동안 연이어 떨어졌기 때문에 내일 또 그런 현상이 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사고자 하는 상품들은 어떻게 돼 있죠? 어떻게 돼 있습니까? 자, 그 상품을 보면은 제가 볼 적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 지금 직원들까지 동원하고 뭐 임직원 말할 것도 없이 전부 삼성전자를 지금 이렇게, 어, 더 이상 떨어지지 않게끔 더 이상 떨어지지 않게끔 기관을 비롯해 굉장히 열심히 잡고 있는 모습을 저는 보입니다. 그러나 외국인들 때문에 쉽지는 않을 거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육만 육천 대를 그냥 자리를 잡아서 쭉 가자. 육만 육천 대에 쭉 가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육만 팔천 대 아니었습니까? 제가 뭐 육만 팔천오백 원 전 사지 않았죠. 네. 그래서 얼른 사신 분이 그 얘기 듣고 샀다. 그래서 한번 쭉 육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다가 육만 팔천 원대에 다시 한번 크게 임직원을 동원해 <laughs> 가족들을 비롯해 직원들 다 살 때 그때 빨리 팔 수 있는 사람은 빨리 파세요. 이렇게 얘기, 저는 사라 팔아 이런 얘기를 안 하기 때문에 빨리 하세요 하는 얘기를 했는데 잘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더블딥, bear market 떨어지는 것 같은데 어 올라, 이게 다 속임수, 더블딥 이런 현상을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그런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 모든 것이 대부분 바닥을 알 수 있다면 떼돈을 벌겠죠. 바닥을 알 수 있으면 여기 뭐하러 앉아 있어 다들. 안 그래요? 어, 어, 이거 바닥이구나. 육만 원이 바닥이네. 이거 알면은 다들 뭐 떼제불 돼 있죠. 그걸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게 착각으로 인해 지금 당장은 빠지니 일단 매도하고 바닥에서 다시 잡는다는 궤신. 이걸 궤신이라고 합니다. 예? 추격 매수. 어, 이게 바닥이야. 네, 여기서, 여, 이게 지금 여기서 샀는데, 에, 떨어지고서 여기서 사가지고, 어, 요거면 되겠어. 다 요렇게 쇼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나온 게 더블 딥에 대한 것이 대부분이 바닥을 알 수 있을 것이라는 착각으로 인해 착각을 하는 거죠. 왜? 워낙 비쌀 때 사니까 육만 오천 원이면 바닥이다. 더 떨어질 건 예상을 못 하는 거죠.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예? 그거를 예측한다면 모두가 다 엄청난 부자가 돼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그래서 어찌됐든 매도하고 바닥에서 다시 잡는 궤신을 가지셔서는 안 되고요. 과신을 하셔서는 안 되고, 하락 후에 시장을 탈출해서 사이클 반등에 참여하지 못하게 되면 투자에서 가장 치명적인 타격, 치명적인 타격을 입은 사람들이 지금 어마어마 어마무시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치명적인 죄악은 그것이 바로 더블디처럼 오를 것이다. 이런 속임수에 넘어가는 일들을 반복하지 말라는 그런 내용을 오늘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기준금리 올 하반기까지 많은 석학들을 비롯해 전 재무부 장관 이 년 후에는 침체 속으로 들어갈 것이다. 경기 침체. 지금이 아니에요. 내년이 더 힘든 거예요. 왜? 미국이 힘들어지면 미국에서 <laughs> 만 해도 세계 경제가 웅 하고 떨어지는, 거기다 중국까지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석학 제, 전 재무장관을 비롯해 여러 사람들의 프로페셔널들이 이 년 후에 침체, 그리고 이 기준금리가 미국은 삼 점 오 퍼센트까지 가야 한다. 어마어마한 겁니다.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러면. 어? 우리나라는 삼 점 오까지는 절대 못 가고 거의 뭐 망하지 않겠어요? 그렇게 되면. 금융위기는 기본이고. 그래서 자, 미국은 얼마나 돈을 풀었는지, 예? 대규모 긴축 발작이 일어날 수 있는 것에 대해 이 대비가 바로 빅 스텝. 오월에 영 점 오, 유월에 영 점 오, 칠월에 영 점 오, 영 점 칠오는 너무 타격이 심할 것 같으니까. 그러나 이 세상 믿을 놈 하나도 없다. 제롬 파월 말 믿지 마세요. 예? 심각하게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가 여러 상황을 보고 물가가 십 퍼센트 이상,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천구백팔십 년대에 십사, 십사 퍼센트의 물가 상승이 있었던 것처럼 그런 위기까지 온다면 영 점 칠오 퍼센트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국의 통계, 미국의 석학이라든가 제롬 파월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믿어서는 안 된다라는, 이 세상 믿을 놈 하나도 없네. <laughs> 아유, 그렇다라는 말씀을 누구 말도 듣지 마시고요. 아, 판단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달러를 좀 보겠습니다. 아, 이게 달러가 진짜 되게 심각한데요. 음, 달러 천삼백 원, 네, 천삼백 원 제가 예측을 해드렸었는데 천삼백 원 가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저처럼 이렇게 함부로 막 팍팍팍팍 예측 못해요. 예? 그 뭐 천삼백 원 얘기하니까 뭐 아무나 막 천삼백 원 뭐 갈지 모른다 이런 얘기를 하지만 이거 예측하는 게 틀리면 어떡합니까 또. 그렇기도 하고. 천이백칠십 뭐 오, 육 원 지금 뭐 제가 봤을 적에는 천이백칠십사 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천이백팔십 원도 굉장히 올라가는 게 이게 무시무시한 일입니다, 사실. 예? 천삼백 원 되면 한국에 뭐하러 있어요, 외국인들. 바꾸고 또 도로 다 나가지. 그래서 계속 오늘도 지금 바꾸고, 지금 주식이 지금 많이 흔들리는 게 그렇게 많이 팔지는 않고 있지만 오후 되니까 많이 팔고 있네요. 어이구, 어이구, 코스피가 이십칠 퍼센트. 어휴, 외국인들이 천삼백삼십삼, 기관이 천육백 이상을 팔고 있는데 개인까지 팔면은 이거 이천육백 무너지면서 두루루루 하고 우수수수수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이게 지금 이코노미스트 굉장히 그 얘기를 좀 잘 한 것 같아서 읽어드릴게요. 시티 한국 수석 이코노미스트 긴급 인터뷰, 원화 약세 overshooting보다 대외 악재의 펀더멘탈 악화 탓이다. 외환 보유액 신흥국 대비 우수, 기업 외화 예금도 많아서 기축통화 아닌 이상금리 인상으로 환율 방어 어려워.
고물가 한미 간 금리 역전 우려에 기준금리는 이 점 이오 퍼센트까지 전망을 하고요. 천이백 원에서 밑으로 떨어지기 어렵다는 그런 말을 지금 이코노미스트 시티 한국 시티은행입니다. 외국계네요. 예. 아, 이렇게 이야기 인터뷰한 것을 대충적으로 주제를 보면은 환율 빠르게 천이백 원 밑으로 가기 어렵다라는 굉장히 에, 제가 볼 땐 정확한 얘기고요. 천이백 원 밑으로 가기가 어렵고 사람들이 지금 달러 바꾸려고 굉장히 눈이 시뻘개서 지금 있기 때문에 더욱더. 그리고 금리 인상으로 환율 하락 방어 못한다. 음. 그러니까 금리를 우리나라가 지금 계속 이번 달에도 올리고 다음 달에도 올린다 하더라도 환율 하락, 환율이 내려가는 거를 방어하기는 힘들 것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게 지금 한미, 한미 이 정상회담 논의 하에 다음 다음 주죠. 한미 통화 스와프. 문재인 때 이거를 못하고 간 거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따위 행동을 하는데 누가 미국에서 도와줍니까? 예? 한미 스와프 트럼프 때 한번 북한 김정은 만나게 해주고 뭐, 뭐 해주고 이러니까 딱 해주고 이러니까 한번 해줬죠. 한미 통화, 통화 스와프. 그런데 지금 박진이라는 저 장관, 저작자가 저 청문회에 나가가지고 강경화랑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자빠지지 않았습니까? 이게 지금 한미하고 지금 뭐 정상회담을 하면서 무슨 얘기를 한다는 내용인지를 저는 모르겠어요, 사실상. 예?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게 줄을 잘 서야 됩니다. 미국하고 줄을 쓸 거면은 최선을 다해서 쓰세요. 예? 중국 눈치를 본다? 중국은 중국 눈치 보면서 거기에 맞춰서 얼 맞춰서 하면 되는 건지, 이게 안보에 대한 걸 이따위로 이야기를 하면, 어? 박진. 박진이가 나와가지고 한 얘기 들어보면은 나는 박진이가 왜 갑자기 저렇게 나타나가지고 장관을 하고 국회의원이 강남에서 됐죠. 예? 그때 저 사람을 불러들인 공천 준 사람이 누구예요? 황교안인가? 그 노인네 누구지? 김, 김종인이. 그 둘이 나와가지고 저 사람을 강남에 또 끌어들여가지고 저 이명박 때 잘 나가던 사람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올라와서 또 윤석열, 윤석열 이 당선자 이 밑에서 또 깔딱깔딱 되다가 미국말 강경화처럼 잘한다고 하니까 뭐 강경화는 미국말 퍼펙트하지 않습니까? 예. 이 사람도 뭐 그렇게 하고 이러니까 외국에 대한 거를 다 맡긴다. 그래서 한미 통화 스와프를 하기 위해서 한미 정상회담 어디까지 논의를 해서 할지 모르지만 잘 하지 않으면 이거 큰일 납니다. 천삼백 원 무너지면.